안녕하세요. 국민차카매니아 박주호 팀장입니다. 오늘 출고 차량은 이천이 년식 카렌스 투 차량인데요. 저희 고객님께서는 조금 늦은 시간에 저희를, 저희한테 연락을 주셔가지고 오시게 됐는데 지금 약 여덟 시가 넘은 시간인데 이제 출고가 되었습니다. 전체적인 출고 과정을 지금부터 함께 보실 텐데요. 끝까지 영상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국민차 카매니아를 늦은 시간에 이제 방문을 해주시게 됐는데 어떻게 하시다가 저희를 찾아오게 되셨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오늘 이제 부천 쪽 이제 국민단, 국민단지가 아니고 차 매매 단지에 왔다가 이제 허위 미끼 매물도 많았고, 이게 또 둘러보다가 국민차카매니아 여기 와서 이제 딜러분하고 많이 얘기도 하고, 네, 그렇게 돼서 이제 차를 구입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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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오늘 출고하신 이천이 년식 카렌스 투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연식이 좀 있지만 관리 상태는 굉장히 좀 잘 되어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혹시 마음에 드셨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어, 생각보다 카렌스 이천이 년식인데 생각보다 차 누수가 없는 것 같고 차 떨림도 별로 없고 차 상태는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제 평택까지 내려가셔야 되는데 이제 가시는 길 안전운전 하시고요. 저희 이제 다음에도 기회가 있다고 하시면 저희 국민차 카매니아와 함께 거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출고하는 이제 카렌스 투 차량인데요. 약 한 십오 년 정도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부식 부분은 굉장히 없는 편입니다. 성능 기록부에도 부식 체크가 되어 있지 않고요. 전체적으로 눈에 띄게 큰 기스나 찌그러진 부위 없이 이제 깔끔하게 관리가 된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 텐데요. 아무래도 연식이 좀 오래된 차량이다 보니까 옵션이 많은 편은 아닙니다. 예, 직물 시트가 탑재되어 있고요. 네, 보시다시피 현재 십이만 킬로미터로 약 십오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굉장히 짧은 키로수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성능 기록부에도 이제 양호한 이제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낚시나 캠핑을 다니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트렁크 공간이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더 많은 차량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다고 하시면 네이버 검색창에 국민차 카매니아를 검색하시면 차량에 대한 유익한 정보들이나 구입, 판매에 대한 상담도 모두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저희 국민차 카매니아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으로 딜러 전산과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신 자택이나 근무하고 계시는 직장에서도 실매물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보신 차량 그대로 집 앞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탁송 서비스까지 운영하고 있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국민차 카매니아는 사고가 많거나 연식이 오래된 노후 차량이어도 모든 차종을 매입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이상 이천이 년식 카렌스 투 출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